다시 한번 이렇게요. 자, 됐죠? 자, 높은 다리표 크기가 이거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금 커져야 되겠네요. 조금만 더 키울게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높은 좌표 됐고, 선이 삐뚤빼뚤 하니까 요거를 잘라내기, 여기 선택이 있죠? 사각형, 여기 사각형으로 선택 됐습니다. 이걸 설정을 하고 잘라낼 부분을 영역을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잘라내기. 그러면 깨끗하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영역을 설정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그 다음에 잘라내기, 이런 식으로 다 하면 됩니다. 네 마디를 할 건데요. 한 요 정도는 박자표 들어가고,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되면 45도로 되거든요. 수직으로 딱 이렇게 맞추고 튀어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디 간격이 일정해야 되니까 요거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렇죠? 자, 붙여넣기. 자, 이렇게 되죠. 1마디, 2마디. 자, 4마디까지 해야 되니까 이걸 약간 좀 더 늘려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대를 누르고요. 다시 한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놓고 붙여넣기 하면 아까 복사했던 것이 나오죠. 이걸 다시 이렇게 됩니다. 그럼 3마디 됐고요. 자, 네 번째 마디.
자, 빈 공간 하나 대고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하면은 창이 나타납니다. 예, 붙여넣기. 자, 됐습니다. 요거를 세 번째 마디 다음에 붙여넣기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1마디, 2마디, 3마디, 4마디. 그죠? 그래서 이걸 좀 화면을 확대를 해 볼게요. 여기 좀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내 줄게요. 사각형으로 선택해서 잘라낼 부분을, 필요 없는 부분, 요 오른쪽 부분을 잘라내겠습니다. 이거를 선택한 영역 창 안에 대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 점선 박스 밖에서 되면은 이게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라낼 부분을 설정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잘라내기. 선택 영역 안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창이 뜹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할 거는 잘라내기입니다. 잘라내기. 자, 그리고 좀 화면을 여기 보시면은 도구창에 돋보기가 있습니다. 이건 치우게 하는 거거든요. 확대해 보면 이게 약간 덜 잘린 걸 알 수 있어요. 이때는 다시 크게 해서 정밀하게 이렇게 되고 잘라내기. 완벽하죠? 자, 됐습니다. 자, 이거 마찬가지로 위에 부분 또 튀어나온 돌출 부분을 잘라내겠습니다. 설정해 놓고, 자, 잘라내기. 자, 이것도 잘라내기. 그래서 이 부분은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는데, 이 상태, 지금 상태에서는 안 지워지죠. 자, 그럴 때는 홈 버튼을 누르시고 선택창을 누르시고 선택 영역 투명하게를 해제, 체크를 해제합니다. 그러면은 덮어쓰기가 되기 때문에 밑에 수직선이 지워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지우고요.
여기 보면 약간 삐딱삐딱 됐네요. 다시 복사, 붙여넣기, 아주 정밀하게 됐습니다. 축소. 자, 이거를 한 개 더 복사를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네 마디 된 거를 복사를 할게요. 자, 복사. 그 다음에 빈 영역에 대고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붙여넣기 나옵니다. 맞추는 방법은 보시면은 오른쪽에 임의의 가상선인 수직선에다가 똑같이 맞춥니다. 그러면은 이게 튀어나온 부분 없이 일정하게 이게 딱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악보 편집할 때 임의의 수평선, 수평으로 다 옮길 땐 수평선 그리고 그거를 오래 붙이기 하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원이 있다. 원을 또 오른쪽으로 이동을 수평으로 넣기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삐딱삐딱 되지 않게끔 수평선을 딱 일치시키면은 수평하게 이동이 된 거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수직선을 긋고 필요한 부분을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서 수직선에 라인에 맞춰 가지고 일정하게 일치시키면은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정렬을 시킬 수가 있죠. 학교종이라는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그냥 다장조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목 먼저 칠게요. 여기 지금 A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텍스트 창입니다. 한글이나 영어나 숫자를 입력할 때는 A라는 텍스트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자, 필요한 만큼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커서가 움직이죠. 자, 그러면 저는 72로 한번 해볼게요. 자, 한글로 학교종 이렇게 있습니다.
제목을 입력을 했고요. 먼저 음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표의 크기는 어느 게 적당할까요? 자, 이렇게 잘라내기를 해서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칸 간격, 이게 지금 투명하게가 안 되게 되기 때문에 투명하게로 해놓고 하면은 되죠. 한 칸을 넘으면 너무 크게 되는 거니까 약간 큰 것 같아요. 예, Shift 키를 누르면은 원형이 되고, 약간 이게 타원형이 된 상태에서, 예, 한 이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다시 한번 맞춰볼까요? 예, 아유, 좋네요. 좋습니다. 약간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크기 조정이라는 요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가로를 한 20% 정도로 기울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20%. 자, 이렇게 됐죠. 다시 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컨트롤 Z 전 단계로 다시 20% 너무 과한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시 크기 조정 버튼을 누르고 10으로 한번 해볼게요. 10. 예, 10도 정도 기울이는 게 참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음표의 이름은 이 동그란 부분이 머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머리, 기둥, 꼬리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기둥의 길이를 어느 정도 크기로 할 것인가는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5선을 됐죠? 자, 5선 첫 칸에서 기둥은 자, 직선을 이렇게 겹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선택 영역 투명하게 상태에서 이게 되는 거거든요. 투명하게 해제하면은 이게 지워지죠. 덮어쓰기가 되니까. 투명하게가 체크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표의 길이는 5선줄 밖으로 나가지 않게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요게 음표. 자, 우리가 필요한 거 됐죠? 자, 몇 개가 필요할지 모르니까 만들어 놓을게요. 자, 지금 2분 음표죠. 흰머리가 있고, 그 다음에 기둥이 있으면은 꼬리가 없고 기둥만 있으면 2분음표. 자, 검은 머리에 기둥이 있으면은 4분음표입니다. 자, 이 부분을 검정색으로 한번 칠해 볼게요. 칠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색 채우기가 있습니다. 색 채우기 있고, 여기 검정색 색 1이 있죠? 색 1. 왼쪽으로 할 때는 저기 왼쪽 버튼을 누를 땐 색 1, 오른쪽 버튼을 누를 땐 색 2입니다. 자, 저는 색 1 하고 검정색 2로 되는지 한번 하나, 둘, 셋, 왼쪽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클릭. 또 몇 개 필요할지 모르니까 복사를 해놓을게요. 붙여넣기. 자, 됐습니다.